자, 퇴마의 원리는 기본적으로 맥, 혈. 자, 맥이라는 것은 길, 도로. 혈은 귀신이 있는 집, 귀신이 집히네? 귀신이 느껴지네. 여기 귀신의 집이 있네 이 소리야. 굉장히 중요한 맥이 있는데 십이 정경, 십이 경맥이라고 얘기를 해요. 조금 더 함축해서 여덟 개, 조금 더 함축해서 여섯 개, 조금 더 함축해서 세 개, 하나까지도 짚어진다. 자, 음경과 양경이라는 게 있어. 이게 이제 나눠져. 이렇게. 여섯 개, 여섯 개 있어. 음경도 여섯 개, 양경도 여섯 개. 음경이라는 것은 오장이야, 오장. 오장과 가슴으로 다 연결이 돼 있어. 양경은 육부에 관련되어 있는데 이 눈 주위에 연관이 되어 있다. 오장에 관련되어 있는 것과 이 육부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왜 눈과 가슴으로 연결되었냐면 귀신이 육부에 붙어 있으면 정신에 문제가 많이 생기고 이 오장에 붙어 있으면 심장을 어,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심적으로 많이 영향을 준다. 생각과 마음은 다르잖아. 거기에 따라서 퇴마 방법도 달라져야 되는 거야. 육부에 해당하는 게 뭐냐? 대장, 위장, 소장, 방광, 삼초, 담 이런 것들이 육부에 해당하는데 삼초라는 건 너희들이 그냥 신경 꺼도 돼. 자, 그리고 오장, 원래 오장 육부인데 이 오장이 하나가 추가가 되는 게 바로 심포라는 거예요. 심포. 심장을 이게 감싸고 있는 어, 막 같은 거야. 간, 심장, 비, 폐, 신 오장에 속하고 거기에 심포까지 더해서 육장이라고 하죠. 육장 육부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귀신은 이 육장 육부에 집을 짓는다. 근데 심장과 이 뇌에는 집을 질 수가 없지. 영향만 줄 뿐이야. 이 뇌에는 이 송과체가 있기 때문에 귀신이 컨트롤을 할 수는 있어도 여기 앉지는 못한다. 심장에 앉아서 머리에 앉아서 이거 다 거짓말이야. 이거 잘못된 부분들이고 우리의 이 뇌 안에는 송과체를 비롯해서 계속 공부를 해가면서 발달시켜야 되는 주요 부위가 있어. 간뇌, 중뇌, 연수, 척수, 소뇌, 대뇌 굉장히 복잡한 뇌의 이 구조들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척수라는 게 있어. 척수. 이 척수는 뭐냐면 뇌에서 이 허리 꽁치 밑에 이 엉덩이 뼈까지 쭉 길게 이제 이렇게 쭉 연결되는 부분인데 척수에 기운을 타가지고 이 송과체가 발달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별도로 공부를 해야 되는 것들은 아까 말했던 육장 육부에 대한 그 위치들을 대해서 이제 너희들이 조금씩 공부해놓고 상단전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가 저장고야, 쉽게 말하면. 그 다음에 어디야? 중단전.
하단전은 어디겠어요? 배꼽 밑에 거기가 이제 하단전. 그 다음에 양쪽 발 가운데 용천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손바닥 딱 가운데 장심이라고 해요. 용천과 장심 그리고 상중하에 나눠진 세 군데의 단전이 있어. 자, 요거 다섯 가지만 알면은 끝이야. 이것만 알면 돼요. 뭐 기도 중에 어, 나 맞박에 뭐가 생겼어요 하는 거 느껴본 사람 많이 있잖아. 그치? 탁구공만 해요. 계란만 해요. 그러지. 야구공만 해요 하는 사람 없어. 절대. 왜? 계란 크기가 최대 크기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분명히 이걸 느낀 제자들은 에너지가 내 몸에. 자, 이거를 그러면 이제 바깥에서 해결해야 돼. 누가 주셨냐, 이걸. 내 몸에 이런 걸 누가 넣어줬냐, 도대체. 어떤 분이 넣어줬냐. 이거를 넣어주는 분이 바로 내 주장이다. 아무나 못 넣어준다. 이제 내 주장은 내 몸을 가졌다. 기도만 하면 막 용트름하는 이 에너지들을 느낄 수밖에 없어. 자, 이, 이 분들이 제자의 몸을 건드리면 몸이 미치도록 아파. 말할 수 없이 아파. 자다가 죽을 것 같고 누구한테 말하면 믿지 않을 만큼 오만 기운들이 막 내 몸에 돌아. 내가 이거를 느낄 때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병원에 가도 답이 없다는 걸 알아. 스스로 알아, 스스로. 간절함이 생기게 돼 있어. 살려주세요. 정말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런 말들이 그냥 입에서 튀어나올 정도. 근데 안 죽여. 절대 죽이진 않아. 두려워하지 마. 이 고비가 넘어가면 너희들은 굉장한 발전을 이룰 수 있어. 퇴마신이 와 계신 거야. 귀신들이 두려워하는 신이 와 계신 거야. 이거 퇴마 잘못하면 제자가 죽어. 그냥 귀신에 내가 시달리고 지옥이 뭔지 겪어보지 않은 사람 모르잖아. 그지? 이 아픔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 모르잖아. 그걸 다 겪어야만이 귀신과 싸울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귀신은 못 이겨. 그냥 딱, 딱 잡는 순간 여기서 대포막이 생겨야 되는데 그 대포막이 생기지 않고 딱 잡는 순간 그냥 훅 들어와 나한테. 더 이상 여기서 못 들어오게끔 막아줘야 되는데 그냥 여기를 뚫고 그냥 그냥 들어와 버리는 거야. 그렇게 꽃 달고 미쳐버리는 거야. 그냥 심장 쇼크사 오는 거야. 제자 몸에 그러한 아픈 고통을 주면서 기운을 바꿔버려. 제자의 기운을 완전히 백 퍼센트 바꿔버려. 이게 신인지 제자인지 모르게 만들어버려. 그 기운을 받아들였을 때는 피할 수도 없다. 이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제자마다 퇴마하는 방법이 다 틀리다. 어떤 제자는 말로 퇴마해, 말로. 협박 잘하는 제자들이 퇴마도 잘해. 귀신한테, 사람한테 협박하지 마요. 자, 박다령, 너 말로 다 퇴마할 수 있다 그랬지? 자, 귀신이 이제 앞에 있어. 자, 읊어봐. 뭐 심장이 쫄깃하나 내가 한번 느껴보자.
어떤 귀신이 있어요?
네가 제일 싫어하는 귀신. 너는 좀 깐죽거리는 스타일이잖아. 귀신을 쫓을 때 깐죽거리더만. 귀신이 내 앞에 있어. 그, 저, 철령이한테 빙의가 돼가지고 그 철령이가 막 또라이 짓을 해.
또 뭐야? <laughs>
근데 철령이 대답해.
깐죽대는 귀신인 거예요?
<laughs>
뭐?
이름이 뭐야?
뭐?
이름이 뭐냐고.
네가 맞춰.
이름이 뭐냐고. <laughs> 선생님 얼굴 보고 하고 싶습니다. <laughs>
자, 저 깐죽거리는 철령 귀신을 내가 한번 대적해보고 싶다.
어디서 왔어?
알아서 뭐하게?
어디서 왔냐고.
네가 맞춰.
성씨가 뭐야?
그것도 못 맞추냐?
너 그럼 허주야? 그러면은 그냥 보내도 되지. 저는 바로 불태울 거예요, 선생님. <laughs> 안 들을 거예요. <laughs> 정보도 안 주는 귀신한테 자비는 없어요, 선생님.
좀 이렇게 시작은 좋았는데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한번 봐봐. 어? 자, 너 어디서 왔어? 아까처럼 얘기해봐. 네가 맞춰봐 해봐. 혓바닥을 뽑아가지고 불에다 태워버릴 테니까. 이게 어디서 감히 천황제자 한울 앞에서 까불고 있어. 어디서 왔어? 이거 어디서 장난질하고 있어. 선빵을 쳐야 돼. 선빵을. 왜 웃고 돼? 어디서 왔어? 태워봐, 태워봐, 태워봐. 이러면 어떡할래? 기선제압을 해야지. 그지? 자, 천우.
너 어디서 왔니?
할 줄 아는 말이 그거밖에 없냐, 니들은?
그래, 나 그래 그 말을 할 줄 몰라.
왜 전부 다 어디서 왔냐 물어보지?
어디서 온지 알아야 내가 니를 보내버리든 보내버리든가 하지.
네가 보낼 수 있어? 보내봐, 보내봐, 보내봐.
천지신명 일월성시 구천응호 내성바 천존 마고대상 삼방천인 사방천령. 이 천황태다 천황태 어디서 그딴 말 짓거리고 지랄이야 아주 그냥. 태워버려가지고 다시는 못 돌아오게 내가 만들어버릴 거야. 이 개떡 같은. <laughs>
천우 화났네.
화났네요. 저 도발 당했네요.
<laughs>
너 지금 약간 화났어, 안 났어?
화요 별로 안 났어요. 그냥 무표정으로 진지한 표정으로 한 거죠.
너 엄청 심한 욕 나갈 것 같은데? 자, 오백이.
너 뭐냐?
넌 뭐냐?
어디서 있어? 너 어디서 왔어? 뭐 퇴? 이 근본도 없는 새끼가. 너 어디서 왔어? 아, 너 말 못하는 귀신이구나. 너 불타는 지옥에 태워봐? 어, 너 그래, 너 잘 걸렸어. 일로 와봐.
멈춰!
내가
멈춰!
뭐? 말 똑바로 해, 이 새끼야. 뭐라는 거야, 지금. 입이 달렸으면 말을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너 진짜 근본도 없는 새끼네, 이거. 이 천지심리를 성신 구천영원 내성은 부하 천존에 마고대성 사방은 천인 사방은 천녀!
이게 지금 영상이라 그렇지 실제 구청에서 했다면 좀 쫄았겠다, 이 정도면, 그치? 수어 한번 해볼래?
왜 꼭 물어봐야 돼요? 그냥 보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어, 어디서 왔고 목적이 무엇인지 또 언제 왔는지를 지 입으로 말을 해야지. 걔는 오픈됐잖아. 귀신은 그게 오픈되는 순간 다 드러나 버린 거잖아.
보냈다가 걔가 다시 또 그 자리에 올 수 있다는 얘기신가요?
그치? 그걸 안 밝히면은
아, 그러면 또 보내면 안 될까요?
그걸 뭐 언제까지 그 짓을 하고 있냐?
그러면 지도 지치지 않을까요?
네가 지칠걸?
그럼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너가 어 뭐 열일곱에 물에 빠져 갔구나 이렇게 했는데 그게 진짜예요.
응.
근데 이 아이는 가고 싶지 않아서 그거를 속일 때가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몰라서 묻는 게 아니야. 알지만 귀신이 그걸 밝히는 순간 해제?
아,
그 해제가 되는 거야. 그게 하나의 약속?
다시 약속.
어떤 법이 통하게 되는 거지. 스스로 그걸 밝히지 않는다면 내가 아는 정보를 걔한테 너 여기서 왔지? 너 이때 왔잖아.
음,
그러면 네라는 대답 정도는 받아서 보내야지 이게 어 쉽게 말하면 도장을 찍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음.
그거를 내가 알아도 귀신이 어, 자기 입으로 다 얘기를 하게끔 만드는 거야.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테마의 공식이야. 그냥 보내도 되는 경우는 필요 없다 느낄 때, 아 이거는 얘한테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 그냥 보내야 되겠다라는 때는 그렇게 하지만 또 찾아올 수 있거나 또 제 빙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느껴지는 그리고 굉장히 오랫동안 머물, 머물러 있었던 그러한 귀신들의 경우에는 스스로 말을 하게끔 유도를 시키는 거지. 근데 거짓말을 어떻게 해? 내가 먼저 알고 있는데. 왜냐면은 맥을 잡고 있잖아. 이미 얘를 진맥하고 있으니까 거짓말하면 바로 두통나잖아. 말을 스스로 안 하려고 할 때는 내가 먼저 너 삼 년 전에 너 여기서 왔지? 여기서 왔잖아? 그러면 얘가 말을 안 할 수가 없어. 근데 제일 좋은 건 스스로 그거를 말을 하게끔 유도를 하고, 만약에 일차적인 그 방법이 안 먹혔다 했을 적에 내가 오픈하고 그거야 아니야 라는 대답을 받아야 되는 거야.
음.
그래서 귀신의 입을 통해서 어, 꼭 들어야 되는 테마의 중요한 하나의 열쇠다. 그게 문을 여는 열쇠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걸 몰라서 물어보는 줄 아는데 몰라서가 아니에요. 보현아, 귀신 잡아야지 빨리.
욕을 하면서 하면 안, 되, 안 되지.
해도 돼.
예, 알겠습니다. 야! 너 갈 거야, 말 거야? 여기 있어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어. 너 갈 곳은 딱 정해져 있고.
그거밖에 할 말이 없냐?
어디서 왔어?
왜 어디서 왔어? 너 누구야? 어? 왜 왔어? 물어보려고 그러지.
내 눈을 봐.
이요? 내 눈으로 보게.
<laughs>
어, 귀신 같네. 자, 우리 천임이 한번 해볼까?
네, 알겠습니다.
음.
일단 너가 누군지 궁금하진 않은데
아, 서론이 너무 길다.
그럼 바로 갈기 찢어줄까?
찢어봐.
진짜 죽여버릴 수 있는데.
찢어봐. 야, 한 번도 죽은 거 두 번은 못 죽니?
다 필요 없고 내 뒤에 누구 있는지 알지, 개새끼야.
그 정도로 내 갈 것 같아?
아니, 니 가는 게 아니고 뒤진다니까, 개새끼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laughs> 선생님.
개귀신이셨구나. 의미가 개를 찾는 거 보니까. 야, 너 개귀신 씨였지? 멍멍해봐, 이 새끼야.
냥냥.
아, 음이 무섭다. 아, 의외다, 의외. 아, 멋있는데? 이제는 다령이가 귀신이 되고 철령이가 한번 잡아봐. 저 다령이 귀신도 만만치 않거든. 더럽게 깐죽거려, 저거.
난이도가 너무 높은 것 같은데요.
저 정도는 잡아야지.
깐족깐족.
또 다른 이름이 닭간죽이죠.
음.
준비됐어?
<laughs> 퇴마할 때 준비가 필요하냐? 어?
아, 말이 필요 없다. 가자 그냥.
뭘? 왜?
자, 맥 잡고 이거 따라 올라와. 하나, 둘, 셋, 출!
왜? 됐냐?
선생님 제가 귀신하겠습니다.
어.
어이! 뭐?
자네 왜 왔는가?
왜?
너 누군데 여기 와서 까불어?
왜, 왜, 왜?
너 누구야 도대체? 응? 누군데 여기 와서? 있어야 될 곳에 있어야지! 있지 않아야 될 곳에 와서 왜 까불고 있어? 뭘 어디로 안 가? 안 가기는! 안 가면!
나를 오늘 보낼라고 안 갈 거거든.
안 가기는 어디로 안 가? 여기보다 훨씬 좋은 곳으로 가야지!
그거 어딘데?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까불고 있어. 맞을래? 혼날래? 선택해!
맞을래? 맞을래?
맞을래? 아프지? 갈 거지? 빨리 간다고 말을 해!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어허! 이번에는 그러면 더 세게 때린다?
<laughs> 갈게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예, 줌이 잠깐 꺼졌었어요.
아, 잘한다. 자, 희웅이 한번 해볼래?
어디서 왔니?
몰라.
알고 있지만 모른다고 하는 거 나도 알거든.
진짜 어디서 하는지 몰라요.
어디서 왔는지 모른다는 건 지금 네가 네 존재를 부정하는 거야. 너는 네 자신을 부정하는 거라고.
그런데요.
음, 부정당하면 어떻게 되겠니? 스스로를 부정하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소멸밖에 없는데. 소멸을 해야 되겠는데 그래도 나는 내한테 네가 할 곳을 네가 그래도 한 번, 네한테 한 번의 기회를 주고 싶다.
아, 그냥 여기 있을래요.
어, 여기 못 있으니까 보내주려고 하는 거지. 장난치니?
어, 아닌데?
네가 지금은 있으면 좋을지 몰라도 점점점 숨통이 막히고 있잖아. 몸통이 쪼여올 거야. 네 아직 못 느끼겠지. 네가 느끼기 전에 내가 보내주려고 하는 거야 지금. 알았니? 자, 어디서 왔어? 너 분명히 알고 있지? 네가 알고 있다는 것도 내가 알고 있지.
몰라요.
음, 알아. 까불지 말고 빨리 얘기해.
어딘데요? 거기가 어딘데요?
네가 온 곳.
어딘데요, 거기가?
네가 알잖아.
몰라요.
자, 한 번만 마지막으로 더 기회를 줄게. 자, 얘기해보자.
어디서 왔어? 여기 왜 왔어? 누구 따라 들어왔어? 너 니 혼자 온 거 아니잖아. 누구 따라 들어왔잖아. 그치?
혼자 왔어요.
응, 아니야. 누구 손잡고 왔어.
혼자 왔는데. <laughs>
혼자 왔어? 너 머리 되게 나쁘구나. 기억 안 나니?
아, 몰라요.
음.
아무것도 몰라.
천지신명 일월성신 구천억원 내성원 부가 천종 마고대천원 사박은 천일 사방은 천녀! 어디 감히 천성제자한테 함부로 한 방에 불살라버린다! 까불지 마. 빨리 얘기해. 너 어디서 왔어? 천성제자 이공이야! 너 누구야? 빨리 대답해. 마지막 기회야. 빨리 대답해! 마지막 기회라고 분명히 얘기했다.
안 가르쳐 주지.
<laughs> 어디서 왔어? 너는 네가 알고 있다는 걸 내한테 들켰어 지금.
안 가르쳐 주지.
틀렸다고 얘기하는 네가 알고 있다는 거야. 너는 분명히 삼 년 전에 바닷가에서 할아버지 손잡고 들어왔어. 너 물로 갔잖아. 자, 말해보자. 더 좋은 곳으로 보내줄게. 여기 있는 거 지금 내한테 좋은 게 아니야. 네가 더 좋은 곳을 못 봐서 그래. 저기 환하게 문이 열려 있잖아. 저 문으로 타고 가면 지금 여기가 얼마나, 여기가 지옥 같은 곳이라는 걸 네가 가면 깨닫는다. 자, 어디서 왔니? 삼 년 전에 바닷가에서 할아버지 손잡고 왔지. 물로 갔잖아. 그렇게 불쌍하게 갔잖아. 그렇게 불쌍하게 간 거 왜 잊어먹고 있니 지금? 아가. 응? 너 그렇게 불쌍하게 원지고 한지고 가가지고 부모, 부모 보고 싶어가 구천을 그렇게 헤매다가 어? 이렇게 이 사람 몸으로 따라 들어왔는데 그거 다 잊어버리고 왜 이렇게 악만 남았니? 깡만 남았니? 아가. 가자 얼른. 어? 좋은 데로 가자. 따뜻한 데로 가고 가서 편안하게 있다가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야 안 되겠나? 응, 아가.
야, 잘한다. 어?
아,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근데 자꾸 야 이러
설득당할 뻔했어.
아니, 너 지금 주선이 설득 당하고 있었어. 너 지금. 네가 지금 이러고 있더라고. 끄덕끄덕. 현우야, 네가 귀신이야?
네. 아, 아우, 나 가기 싫은데.
누가 보내준다나 웃기고 있는데 내 니 안 보내줄 거다. 그 좋은 데를 내가 니한테 왜 보내주노? 니 어디를 내가 보내주는 줄 알고 니 안 갈 거라 그러는데 내가 어디 보내줄 줄 알고 니가 안 간다 그러는데 까불지 마라.
아우, 이게, 어우, 뭐,
그 좋은 데를 내가 니를 왜 보내주니?
어디서 짹짹짹짹짹짹짹 짹짹 소리 나와, 그냥.
까불지 마. 여기 있어. 그리고 막 시궁창 같은 데 있어.
어, 세상에.
까불고 있어.
아우, 닥쳐, 그냥.
보내달라는 얘기야? 그러면 가고 싶다는 얘기야? 안 가겠다는 말은 가고 싶다는 얘기 아니야.
아우, 됐어, 니가.
까불지 마!
어, 내 더 크면 내가 뭐 하든지 말든지.
네 말 하나도 안 들리고, 어? 얘는 여기 있어. 니 어디 그 좋은 데를 가려는 거야? 저 하늘 비쳤다고 네가 따라가겠다고. 네가 그럴 자격이 돼?
네가 할 일이 얼마나 이 사람한테.
아, 알았어. 하든지 말든지. 무슨 상관이야.
네 죄업 여기 다 받게 할 거야. 까불지 마. 너 어디서 왔니?
몰라, 네가 맞춰야지 내가 어떻게 하니.
나 알고 있는데 니한테 기회를 주는 거야. 니 안 갈 거라며. 안 갈 거라는 마음 밑에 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야.
어, 귀에 주든지 말든지.
왜 착각을 하니?
어,
천지신명일원 성신구천원원 내성과 천전! 마고대성은 사방천이라 사방천이여. 천손제자 천왕의 제자 희궁이다. 까불지 마라. 저 하얀 불빛들이 장난이야.
까불 건데,
감히 네가 저길 갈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감히? 어?
까불 건데.
네가 얼마나 구천을 떠돌면서 많은 사람을 괴롭히고 죄악을 얼마나 많이 지었어. 이 사람이 되면 네가 얼마나 갇혀놨어.
어,
감히 근데 네가 그 비키 공간을 가겠단 말이야.
그게 재밌는 걸 어떡하냐. 그 재밌는 걸 어떡해.
재밌으면 여기 있어라.
어, 그 정말? 저 괴롭혀도 돼?
대신에 니네 있는 동안에 네 진기가 하나하나 빠지고 서서히 소멸될 것이다. 너는 지금 네 눈에 보이는 저 빛을 따라갈 기회를 영원히 잃어버릴 것이야.
내가 네 기운 다 뺏을 건데?
너 모르는 게 너무 많구나. 모르니까 내가 알려준다고 하는 거 아니야.
아, 몰라. 네가 알아서 해. <laughs>
자, 너는 죽은 지가 오래됐다, 그자?
아, 오래됐지.
죽은 지 오래돼서 목 매달고 갔어. 목 매달아 갔어.
음, 어, 글쎄.
어? 목 매달아 갔구나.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가 본데. 자, 목 매달아 갔다.
어, 글쎄.
응? 근데 네가 네 신간 비견으로 해, 비관으로 해갖고 목 매달아 간 게 아니잖아, 그지?
음,
넌 누구 죽였어? 넌 네가 누구를 죽이고 갔어. 응? 그래 다른 사람한테 들키고 겁나니까 뭐 건모가 자살했다, 아이가. 어? 아가.
내가 모르겠는데.
어, 기억이 안 나지, 오래됐으니까. 네 죽은 지 오래됐잖아. 한 육십 년 됐는데 기억이 나면 그게 이상한 거지. 사람도 딱 살다 보면 기억 잊어먹는 거.
몰라, 나 내가 어디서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 기억 안 나는 게 당연해. 그렇지만 느낌은 날 거야.
아, 뭐 그렇다 치지 뭐.
응, 근데 내가 하나하나 짚어줄게. 기억을 더듬어 가봐. 음, 홧김에 사람을 죽여서 친구를 죽였어. 물에 빠뜨렸잖아. 그 네가 했잖아. 그지? 내가 그 제목은 묻지 않겠다. 하늘에서 주는 기회를 네가 받아라.
내가 뭐 신인, 내가 어떻게 신이야.
네가 왜 사람 몸에 있는 이유가 뭐야?
나는 귀신인데 내가 어떻게 하냐?
사람 몸에 있는 이유가 뭐야? 살아있음을 느끼고 싶어서 너 사람 몸에 빙의하는 거 아니야. 그지? 육신을 갖고 싶은 거 아니야.
아니? 아, 나 심심해서 온 건데.
사람이, 사람이 하는 걸 느끼고 싶어서 너는 거기 지금 들어앉아있고 빙의가 된 거 아니야. 사람으로 살면서 태양도 보고 달도 보고 별도 보고 바다도 보고 바람도 느끼고 맛있는 것도 먹고 사랑도 하고.
아니?
너 그거 하고 싶다고 지금 사람 몸에 있는 거잖아. 그지?
아니, 글쎄.
그게 싫으면 그거 아니면은 가야지. 자, 맥 잡기 전에 자, 불, 불 붙이라.
나도 몰라. 응?
자, 불 붙은 거 보이지? 불 붙이라.
응?
향 피우고. 자, 향이 피어오르고 있고 지금 초에, 초에 불이 붙었다. 네가 소멸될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어 지금.
아, 글쎄.
음, 글쎄, 까불지 마라. 까불 시간도 얼마 안 남았다. 한 일 분도 안 남았다. 그러니까 실컷 까불어봐라. 맥 잡는다.
어.